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수이사쿠 사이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같은 원리로 작동하는 사이펀들이 리글라스 제품도 있고 되게 다양한 브랜드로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 꼭 이 수이사쿠 사이펀이 아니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기본적으로 생긴 이런 일반 사이펀이랑 두 사이펀이 어떻게 다른지 오늘 차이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어항에 물을 갈 때 물을 빼내기 위해서 주로 사이펀을 사용을 하는데, 어항 바닥재가 없는 환경에서는 사이펀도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바가지 갖다 떠서 이렇게 버리면 그만이에요. 손쉽게 물을 빼기 위해서 사이펀을 사용하는 거고, 이 어항이 위에 있고 물을 받는 바구니가 이제 밑에 있으면 사이펀이 한번 작동이 되면 자동적으로 계속 물이 알아서 누르지 않아도 알아서 떨어지게 되는 요 원리를 이용해서 이제 사람의 노동력이 많이 들어가지 않게 물을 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물을 담는 공간이 어항보다 위에 있거나 어항이랑 같은 선상에 놓여 있으면 사이펀이 나오다가 이제 멈추게 돼요. 계속 펌프질을 해줘야 돼요. 자, 제가 이 바닥재가 있는 어항을 이 사이펀으로 한번 물을 빼볼게요. 바닥재가 이렇게 더러운 이물질들이 많이 끼어 있는 상황에서 이 일반 사이펀으로 물을 빼기 시작하면 바닥재가 이렇게 그냥 사이펀을 타고 넘어, 넘어옵니다. 잠깐 사이에 이렇게 바닥재가 빨려서 일로 넘어오게 돼요. 사이펀을 했는데 바닥재가 다 사라지는 마법을 보게 되는 거죠. 이런 바닥재들을 청소하기 위해서 이제 개발된 게 요 수이사쿠 사이펀입니다. 요거는 이 관을 바닥재에다 박고 사용을 하는 건데요. 자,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얘도 사이펀, 일반 사이펀이랑 동일하게 계속 나와요. 이 상태에서 관을 바닥재에 박으면 바닥재가 일정 부분까지 빨려 올라오다가 바닥재는 다시 내려가게 되고, 배설물과 같은 이물질만 물을 따라서 넘어오게 되는 겁니다. 바닥재가 너무 잘거나 가벼운 바닥재이면 이 수이사쿠 사이펀으로도 넘어올 수가 있어요. 이럴 때는 이 사이펀의 수류를 조절할 수 있는 이, 이 밸브가 하나 있는데, 요걸로 수류를 조금 줄여서 넘어오는 물의 양을 줄여주면 가벼운 바닥재도 넘어오지 않고 이물질만 넘어올 수 있게 됩니다. 이렇게 콩콩콩 찍어가면서 바닥재를 한 바퀴 돌아주면 되는 거예요.
자, 여기 한번 보시면은 이쪽 제 손 기준으로 왼쪽은 지금 바닥재 청소를 마친 상태고 오른쪽은 아직 안 한 상태예요. 바닥재 지금 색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죠. 이 이물질들이 여기는 보이지 않고 이쪽은 상당히 많이 끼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어요. 이 수이사쿠 사이펀 쓸 때 주의할 점은 요 물이 빨려 올라가는 관이 다른 일반 사이펀에 비해서 입구가 넓다 보니까 작은 물고기 치어들이나 이제 새우 같은 경우 잘 빨려 올라올 수 있어요. 그런 거는 약간 주의해서 물고기가 만약에 빨려 올라왔으면은 이 물이 나가지 않도록 잠깐 멈춰 놓고서 요 관을 빼면 이게 담겨있던 물이 다 밑으로 빠져서 물고기도 다시 내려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색깔이 이렇습니다. 보시면은 똥 찌꺼기들, 뭐 사료 찌꺼기들, 뭐 이끼, 이끼 찌꺼기들 막 되게 잘 섞여서 지금 잘 빨려 들어온 상태입니다. 이거 버리고 한 번 더 떠볼게요. 한번 하고 났더니 바닥재를 이렇게 빨아 올려도 그렇게 많은 이물질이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. 알아서 계속 빠지고 있는 겁니다. 자, 나오고 있죠? 끊어 끊어. 그리고 한 번 더 떠볼게요.